깊숙한 곳에 있는 예,
למערה, להגיע למערה.
그리스 정교회의 수도원입니다. 마치 세례 요한이 광야 가운데 숨었던 그때를 연상합니다.
תומכים פה בשביל השתמשו במים במדבר בשביל לשתות, ידעו במדבר, ועדיין שמרו על קרבה לירושלים, זה מאוד מאוד חשוב, לדעת מה קורה בירושלים.
저 밑으로 기드론 골짜기가 저 예루살렘에서 내려와서 예, 여기서는 예,
여기 와서 혼자 보니까 이 물도 많고 그리고 풀도 있고 여기 있으니까 혼자 이런 걸 또 외롭게 그런 것도 되고 또 예루살렘과 그렇게 멀지 않, 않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함께 연합할 수 있는 그런 것도 가능해졌다.
계곡에 계곡에 물이 흐릅니다. 저기 보시면은 이 광야 가운데 계곡에 물이 흐릅니다. 예, 아주 오래된, 굉장히 천년 이상 된 오래된 수도원입니다.
그래서 그 하리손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것을 위해서 유다 광야로 왔고.
유다 광야 깊숙한 곳에 있는 수도원입니다. 우리가 지금 거의 두 시간 가까이 예루살렘에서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예, 이곳에 이렇게 깊숙한 곳에 수도원이 있습니다.
거기다 여기는 이제 물건이 지금.